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지자기장과 인체 자기장의 공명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좀 더 미묘한 에너지장에 대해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기입니다. 기가 뭐예요? 라고 물으면 거의 모든 사람들은 제대로 뚜렷한 답을 해주지 못합니다. 기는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고 게다가 잘 느껴지지도 않는데 설사 느껴지더라도 사람마다 그 느낌의 내용과 정도가 다르기 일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상에서 매우 자주 기의 존재를 경험합니다. 오늘은 기운이 좋아 보이네요. 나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이 카페는 분위기가 참 좋네요. 또 기가 차다, 기막힌다 라는 표현도 있고요. 좀 더 전문적으로 도가사상의 음양오행론에서는 우주의 기운이 목기, 화기, 토기, 수기, 금기로 나타난다고 하죠. 한의학에서는 기가 경락을 통해 흐른다고 또 말합니다. 그리고 기공이나 기치료에서는 그 기를 불어넣어 주거나 막힌 기의 흐름을 뚫어 주려고 합니다. 백과사전을 검색해보면 기란 만물 또는 우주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로서 물질의 근원 및 본질이다 라고 정의됩니다. 또 우주 전반을 두루 관통하고 있는 우주적 생명력 또는 생명활동의 원동력이 되는 에너지라는 것이 기입니다. 기는 이 물질 세상에 보이지 않는 배후에서 모든 물리적 현상들을 관장하고 조절하는 원인자인 것 같습니다. 기라는 것의 존재가 정말 과학적 진실인가는 둘째치고 사실 서양의학은 기에 관심이 없었고 지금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의학은 물질적인 현상에만 관심이 있고 치료수단도 약물에만 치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대두되고 있는 에너지의학의 영역에서는 이 기라는 것을 아주 흥미롭게 바라봅니다. 에너지의학 개요에 관한 동영상에서 에너지의학에서는 전자기장이나 레이저, 사운드, 소리와 같은 확증된 에너지장 외에 기, 차크라, 오라와 같은 과학적으로 확증되지 못했지만 존재할 것으로 추정되는 subtle 에너지, 미묘한 미세한 에너지장도 연구 범주로 포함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럼 이제 기나 차크라와 같은 미묘한 에너지장에 대한 추적이 어떻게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전도나 뇌전도와 같은 생체의 전기장이 측정된 이후 전기장과 자기장은 항상 붙어 다닌다는 물리학적 기반하에 생체의 자기장도 측정하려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생체 전기장에 비해 생체 자기장은 그 강도가 매우 미약했지만 결국 심장이나 뇌 등에서 발생되는 자기장을 측정해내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장비는 바로 초전도 양자 간섭 소자라고 불리는, 머리 글자를 따서 SQUID라고 부르는 그런 장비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SQUID는 1962년에 물리학자 조셉슨이 발견한 조셉슨 효과를 이용해서 극도의 미세한 자기장을 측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고감도 자력계입니다. SQUID는 10의 마이너스 11승 가우스의 아주 미약한 자기장까지 측정할 수 있어서 그림과 같이 생체 장기에서 만들어내는 자기장을 측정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SQUID의 개발로 인체 자기장뿐만 아니라 지구 자기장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SQUID의 개발로 인해 생체 자기장 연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였고, 십수년 전만 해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하였던 생체의 에너지 장들에 관한 연구들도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기치료사나 therapeutic touch, healing touch와 같은 접촉치료 치료사의 손에서 기나 힐링 에너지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습니다. 존 지머맨 박사는 SQUID 자력계로 접촉 치료 시에 시술자의 손에서 방출되는 생체 자기장을 탐지하였습니다. 지머맨 박사가 놀랍게도 본격적으로 치료에 들어간 순간 이 치료사의 손에서 방출되는 자기장의 세기가 SQUID 장치의 측정 범위를 넘을 정도로 강력해져서 기록 범위를 다시 세팅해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치료사의 손에서 방출되는 자기장은 0.3에서 30Hz 사이를 옮겨 다니면서 다양한 주파수로 환자의 몸을 탐색하고 스캔하면서 환자의 주파수와 동기화, 동조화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0.3에서 30Hz 사이를 왔다 갔다 주파수 변조하면서 알아서 스캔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생물학자들이 발견한 바에 의하면 특정 주파수 대역은 특정한 치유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표에서 보시다시피 2Hz의 주파수는 특별히 신경을 재생하는 효과가 있고, 7Hz는 특별히 뼈의 성장, 그리고 10Hz는 특별히 인대의 치유나 세포 성장 효과가 있다고 밝혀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제임스 오슈만의 저서 에너지의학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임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PEMF 맥동 전자기장 치료기는 이러한 특이적 주파수대를 생성하여 특정한 치료 효과를 도모하는 것인데요. 이런 의료기기는 특정 치유 주파수를 방출하기만 하는데, 인간의 손은 환자의 몸에서 비정상 파장을 스캔해서 그것을 교정하는 파장을 특이적으로 방출까지 해줍니다. 치료사가 어떤 주파수를 쏠까 고민하지 않아도 손이 알아서 필요한 파장을 방출하는 것입니다. 맥동 전자기장 치료기 중 좀 더 진보한 치료기, 예를 들면 온다메드는 이러한 자동 스캔 기능과 맞춤형으로 특이적 주파수를 방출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지만, 사람의 손이 그 수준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주목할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 치료사의 손에서 방출되는 자기장은 7에서 8Hz 영역에서 주된 활동을 보였다고 하는데, 이는 뇌파의 평균 주파수와도 일치하고 앞에서 살펴본 지자기장의 슈만 공진 주파수와도 일치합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힐링 에너지의 주파수가 자연의 주파수, 특히 지자기장의 주파수와 일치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은가요? 기치료나 힐링 터치, 레이키 등의 접촉 치료는 어쩌면 자연의 힐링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증폭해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자연 속으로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이유를 여기서 또 발견하게 됩니다. 세토 등의 일본의 연구자들도 기공, 요가, 명상, 선 등 다양한 힐링이나 무술을 수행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손에서 방출되는 자기장을 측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치료사의 손에서 1m가 정도의 강력한 자기장이 측정되었는데요. 이것은 인체 자기장 중 가장 강력한 심장이 만들어낸 자기장보다 1000배 더 강력하고 뇌 자기장보다도 100만 배 더 강력한 세기입니다. 객관적인 자력계로 치료사의 손에서 강력한 자기 에너지가 방출된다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이쯤 되면 기나 프라나, 오라와 같은 미묘한 생체 에너지장이 존재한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에너지 치료사들이나 그러한 치료를 받는 환자들은 치료 중에 몸에서 어떤 진동이나 찌릿찌릿하는 느낌들을 주관적으로 경험하였습니다. 이런 주관적인 경험들이 스퀴드 자력계를 통해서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손에서 힐링 에너지가 방출된다는 것이 놀랍지 않은가요? 우리의 손이 놀라운 치유 능력을 지녔다는 것이 놀랍지 않은가요? 엄마 손이 약손이 되고 쓰담쓰담 토닥토닥 하는 손길이 서로에게 위안이 되고 치유가 되는 이유가 이렇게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분명 누구에게나 이런 치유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손을 얹는 안수 기도를 하여 기적의 치유를 보여주셨지요. 현대의학은 지금의 의사들은 이 손의 치유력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차갑고 냉정하고 심지어는 폭력적인 의약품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은 진정한 치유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는 부드럽고 온화하고 공감하고 공명하며 서로 북돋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도수치료나 접촉치료, 힐링터치, 기치료, 레이키 등의 전문 치료사가 아니더라도 우리의 손에 사랑과 평화의 마음을 담아 그 손길을 뻗는다면 진정한 치유가 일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